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속증여 전문가 나철호 회계사입니다. 오늘 역시 웹툰으로 풀어보는 상속증여 절세전략 다섯 번째, 초과배당은 소득세와 증여세가 모두 과세된다. 금년도 개정사항 중에 핫 이슈가 되는 테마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웹툰을 보고 나서 제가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회계사님, 초과 배당의 의미가 무엇인지요?
본인이 보유한 지분에 비해 높은 금액의 배당을 받는 경우를 뜻합니다.
그럼 문제가 되지 않나요?
네, 초과 배당을 받는 주주는 상대적으로 이익을 보기 때문에 증여세의 이슈가 발생합니다.
최근에 초과 배당이 개정되었다죠?
종전에는 초과 배당 금액에 대해 소득세와 증여세 중 큰 금액으로 과세했는데 금년부터는 소득세와 증여세 모두 과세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개정이 됐나요?
종전에는 일정 금액 이하의 초과 배당에 대해서는 소득세만 과세되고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아 이를 통한 세부담 회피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여러분 웹툰 잘 보셨습니까? 웹툰에서 어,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초과배당이라는 건 뭐냐? 초과배당을 묻고 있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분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A하고 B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분의 지분율이 이분 칠십 퍼센트고 삼십 퍼센트다야. 근데 실제 배당을 뭐 일억을 하든 십억을 하든 간에 실제 배당은 A 오십 퍼센트 하고 B가 오십 퍼센트 받았어. 그럼 B의 케이스가 초과 배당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A는 궁극적으로 칠십 퍼센트를 받아야 되는데 배당을 오십 퍼센트 받았어. 그럼 뭐야, 여러분? 손해를 본 거고 B는 이익을 봤다는 거지. 뭐 이십 퍼센트만큼 더 많이 배당을 받았으니까 이익을 받았다. 그럼 여러분들, 어? A에서 A는 손해를 보고 B는 이익을 받기 때문에 이 테마에 늘 증여의 테마가 발생이 되는 거야. 이익을 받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A하고 B와의 거래 간에 A가 예를 들어서 시세보다 고가로 팔았을 때 고가 양도 케이스 역시 증여의 테마가 발생이 되죠. B는 싸게 샀을 때 저가 양수 매수했을 때와 동일하게 초과 배당을 받았을 때는 초과 배당을 받은 자가 그렇지 않은 자로부터 이익을 받다 해서 증여의 이슈가 발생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과거에는 어떻게 됐느냐? 과거에는 이렇게 됐다라는 거야. 과거에는 종전에는 종전에는 max를 했다라는 거야. Max. 어떻게? 소득세와 증여세 중에서 큰 금액을 과세를 했다라는 거야. 그게 어떻게 개정이 됐느냐? 자, 지금은 둘 다 과세를 하겠다라는 거야. 소득세 먼저 때린다. 배당을 받으면 배당소득 때리겠죠. 그 다음에 증여세를 과세하겠다. 이렇게. 그럼 증여세 과세할 때 어떻게 하느냐? 증여가액에서 여기 냈던 소득세를 차감해주고, 소득세를 차감해주고, 곱하기 세율, 곱하기 이중과세는 아니다. 그러면 과거에는 어떻게 됐느냐? 종전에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보면 과거의 소득세율. 여러분 소득세율은 과거 육에서부터 몇 프로? 사십이 퍼센트잖아. 올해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가죠. 예. 주민세까지 합치면 육 점 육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된다라는 거야. 증여세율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증여세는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됐다는 거야. 자, 과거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됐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tax, 세금이 음? X축을 소득금액이라고 한번 볼까요? 소득금액을 보면 과거에는 이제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이게 소득세라 볼게요. 소득세가 이렇게 과세가 됐는데 증여세가 이렇게 됐다라는 거야. 이게 증여세. 그래서 과거에는 이 임계점, 이 임계점의 소득금액이 약 오십삼억, 오십삼억. 여러분, 초과 배당 오십삼억까지는 과거에는 어떻게 둘 중에 큰 금액이니까 소득세만 과세가 됐다라는 거야. 증여세가 오십삼억을 초과해야지만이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사실 이 규정이 초과 배당에 따른 증여의제 규정이 실질적인 가동이 안 돼버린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지금은 소득세와 증여세를 과세를 하겠다. 실제 웹툰 사례를 한번 잠깐 한번 보실까요? 웹툰 사례를 잠깐 보시면 이런 사례였습니다. 에, 이게 잠깐만요. 어, 이게 화면을 잠깐만 예, 볼게요. 앞에 가가지고 실제 사례를 한번 계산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 지울게요. 예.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했다라는 거야.
자, 자, 한번 계산 사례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네. 자, 좋습니다. 오랜만에 지우니까 약간 낯서네요. 자, 이렇게 보면 만약에 일억을 했다고 합시다. 배당을. 그럼 오천만 원 받은 거야. 오천만 원. B도 오천만 원 받은 거야. A는 칠천만 원 받았어야 돼. 근데 오천만 원 받았어. 그럼 이천만 원 손실이라는 거야. 그렇죠? 손익을 따져보면. B는 삼천만 원만 받아야 돼. 근데 오천만 원 받은 거야. 그래서 <laughs> 이천만 원 이익을 받았다. 이게 또 또 제로섬 게임이지, 사실은. 이렇게. 그러면 이천만 원에 대해서 종전에는 어떻게 여러분? 둘 중에 큰 금액 소득세만 과세됐다는 거야. 지금은 소득세 플러스 증여세도 무조건 과세하겠다라는 거야. 자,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가정 이엑스. 소득세율이 웹툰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소득세율이 예를 들어서 사십 퍼센트라 보고요. 증여세율이, 증여세율이 삼십 퍼센트라 볼게요. 그리고 과거에는 어떻게 했다? 초과배당 이천만 원 대해서 B는 이천만 원에다가 곱하기 사십 퍼센트만 한 거야. 그러면 팔백만 원에 대해서만 소득세 내고 땡! 그럼 올해는 어떻게 하겠다? 일단 첫 번째 소득세를 과세한다. 얼마? 팔백만 원. 증여세를 또 과세하겠다는 거야. 증여세는 어떻게 과세하느냐? 어떻게? 증여가액 이천만 원이잖아. 여기서 팔백만 원을 빼 하고 증여세를 곱하기 삼십 퍼센트 가정하잖아요, 지금. 그러면 천이백에 삼십 퍼센트면 삼백육십만 원. 그러면 천백육십만 원에 대해서 과세를 하겠다. 그러니까 개정된 거에 의하면 어떻게? 소득세 먼저 과세하고 그 다음에 증여가액 소득세 뺀 거에 대해서 과세를 하겠다. 둘 다 과세하겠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증여세 신고는 두 번 하도록 되어 있어. 왜? 어떻게 되느냐? 이 소득세가 개인별로 다 틀려. 그러잖아요. 그 다음 연도 종합소득 신고를 통해서 뭐 확정이 돼. 그래서 맨 처음에 증여세 신고를 어떤 가계산 개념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소득세가 확정이 되면 증여세 신고하도록 되어 있어. 그래서 증여세 신고는 어떻게 두 번을 한다. 맨 처음에 초과 배당을 지급한 시점에, 그 다음에 내년에는 종합소득이 확정이 돼서 확정신고 기한에 다시 한번 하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증여세 신고는 두 번 한다. 그 다음에 추가 체크해야 될 사항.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핵심 내용을 잠깐 보면 올해부터는 초과 배당에 대해서 소득세와 증여세를 모두 내야 되고 증여세는 두 번 신고해야 돼. 왜? 소득세가 내년에 확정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개인주주였을 때는 십 년 이내에 증여분 합산과세 문제가 있겠죠. 예. 십 년 이내 증여 합산과세. 그 다음에 상대방이 법인주주가 있었을 때는 법인주주가 만약에 손해를 보는 경우에는 부당행위 계산부인의 적용 여부를 함께 체크하셔야 된다. 오늘의 가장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초과 배당에 관련해서 금년에 바뀐 가장 핫 이슈한 부분이야. 소득세와 증여세는 두 번 신고한, 각각 내야 된다. 증여세 신고는 두 번 신고하고, 그다음 개인주주인 경우는 십 년의 합산 여부, 그 다음 특수관계자인 법인이 있는 경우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까지 체크하셔야 된다. 오늘 이 시간의 핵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